Oh, I know what you want. Just give me reason to tell you a word.
네, 안녕하세요. 아힘 정진호 PD입니다. 아힘 시즌 14, 오늘이 시즌 14 마지막 방송인데요. 오늘은 대전 충남 민언련과 함께하는 우리 지역 언론 모니터 분석인 언론뚱땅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새로운 분들을 모시고 방송을 좀 녹음할까 합니다. 저희 민언련에서 모니터 위원들이 계시거든요. 그 가운데 두 분을 모셨습니다. 근데 이분들의 그 표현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익명으로 활동하시도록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들 오늘 실명을 <laughs> 공개하지 않고 또 음성도 변조된다는 점 청취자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대전충남민언련 모니터 위원 A 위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B 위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B입니다.
<laughs>
<laughs> 등급은 아니죠. A 등급, B 등급은 아니죠.
아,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난 지방선거 6·1 지방선거 우리 지역에서 이제 언론들이 모니터 그 보도를 많이 했는데 모니터를 하셨어요, 말 그대로. 그리고 이제 평가 보고서가 나왔는데 저는 총평을 좀 해보죠. A 위원님 어떻게 보셨어요? 이번 지방선거를 보도하는 우리 지역 언론의 행태.
일단 이 언론의 지방선거 보도 행태가 저는 이게 스포츠 중계하듯이 이기고 지는 그 결과에만 너무 집중한 게 아니냐. 그래서 실제로 대전 시민들이 유권자가 궁금해하는 어떤 자질이라든가 공약의 어떤 실현 가능성, 그리고 만약 이 사람이 당선됐을 때 대전이 어떻게 달라지나, 이런 분야에 대해서는 좀 미흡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사실 뭐 많은 시민들과 독자들은 혹은 시청자들은 뭐 승패에 관심 많잖아요. 솔직히 이거 사실이잖아요.
그게 아무리 사실이라 해도 언론의 사명이 누가 이길 것인가 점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비록 약자로 보이더라도 이 사람이 가진 어떤 긍정적인 어떤 공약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심층 보도를 해서 유권자의 알 권리를 보장하는 게 저는 우선이다. 승패는 뭐 어차피 나중에 결정되는 거고 그거에 너무 치우치는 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A 위원께서는 너무 중계식 그 보도를 했다. 네, 그 안에 유권자들이 알만한 그런 정보들이 좀 부족했다. 이런 진단을 하신 거고, B 위원께서는 어떻게 보셨어요?
예, 저는 그 언론들이 좀 더 친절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각 후보들의 공약을 뭐 소개하는 것도 물론 부족했지만 소개한다 하더라도 그냥 A 후보가 이런 공약을 내세웠다, B 후보가 이런 공약을 내세웠다라고 단순 보도만 했지 최소한 이렇게 비교만 해준다 해도 하더라도 그 시청자들이 좀 더 쉽게 아, 이 사람과 저 사람 이런 차별성이 있구나, 그러니까 나는 어떤 사람을 선택해야 되겠구나 라고 알 수 있을 텐데, 그런 그 비교 보도 뭐 이런 것조차도 안 하고, 물론 뭐 재원 마련 어떻게 하냐, 현실성이 얼마나 이런 것까지 해주면 아주 좋겠지만 그것까지는 뭐 여러 가지 여건상 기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최소한 이렇게 한 자리에 모아두고 보도 정도 하는 거는 조금만 그 발품 팔면 아, 노력하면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기사가 있긴 했으나 좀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 그래서 그런 점에서 좀 더 친절한 보도였으면 좋겠다. 그것들이 좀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대전충남민언련에서 지난 그 지방선거 공식 선거운동 기간이죠. 2022년 5월 19일부터 5월 31일까지 2주간 보도된 그 우리 지역 언론 대전일보, 중도일보, 충청투데이 그리고 금강일보 4개의 지면신문과 인터넷 신문이죠. 디티뉴스 24를 모니터했습니다. 그걸 가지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데 다른 위원들께서도 비슷한 의견은 좀 주신 것 같아요. 저희 보고서 보면은 공약이라든지 후보자에 대한 정보가 좀 부족했다. 그리고 뭐 제3정당, 소수정당 이런 거에 대한 그게 좀 부족했다. 이런 얘기들이 주를 이뤘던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저희가 그런 제안을 좀 했었어요. 뭐 광역의회나 기초의회 후보자들에 대한 정보는 거의 찾아볼 수 없었다. 그래서 선거철만이라도 뭐 시민사회가 함께 참여하는 그런 공동 취재 풀을 구성하면 어떨까, 뭐 이런 제안도 해봤거든요. 보고서에서. 두 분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번엔 B 위원님부터 말씀 주실까요?
근데 제가 제일 아쉬웠던 부분들이 뭐 시장이나 뭐 교육감 정도, 그리고 구청장 그 정도 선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보도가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실 우리 삶에 가장 그 밀접한 관계에는 구의원들, 뭐 시의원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사람들은 도대체 누가 출마했는지부터 시작해서 어떤 공약을 내세우고 있는지, 뭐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 아까 뭐 제가 비교해서 좀 친절하게 해줬으면 좋겠다는데 거기는 아예 보도 언급 자체가 이렇게 없기 때문에. 근데 또 언론사 특성을 생각하면 그 소수의 기자들이 그 다 취재할 수 없잖아요. 워낙 많아가지고. 그렇다면 그 뭐 시장이나 뭐 구청장 이런 부분들은 각 그 신문사마다 자기들 나름대로의 개성을 발휘해야 되니까 경쟁한다 하더라도 그 시의원이나 구의원 같은 경우는 그 공동 역할 분담을 해서 공동 취재한 다음에 그것을 이제 각 신문사 사이트마다 이렇게 공통으로 이렇게 링크를 하면, 그럼 우리가 지역 언론을 찾아야 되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건 분명히 뭐 시장 선거 이런 건 간혹 중앙지에서 나오는데, 근데 어쨌든 시의원 구의원은 여기 아니면 볼 데가 없으니까 그런 점에서 좀 이렇게 협력 관계를 구축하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각 신문사가 경쟁 관계이기도 하지만 우리 그 지역 신문을 살려야 된다는 점에서는 동업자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동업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공감하는 바가 매우 큰데요. 사실 이 지역의 언론사들이 열악하잖아요. 여러 가지 이제 여건이 허락하지 않아서 그런 측면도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또 이제 경쟁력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이제 협력하지 않는 그런 측면도 있겠지만, 사실 뭐 시장, 구청장, 교육감, 뭐 구의원 등 여러 사람을 뽑아야 하는 선거 국면에서 그 각 언론사만의 어떤 그 인프라로 감당하기 어려운 건 저는 인정을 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이 이제 인력풀이 부족하다 보니까 협력을 통해서 결국 목표는 유권자의 알 권리 충족이잖아요. 그러면 그 공동 목표를 위해서 언론사들이 공동 취재 인력풀을 구성을 해서 각자 어떤 역할을 맡고 어떤 최선의 결과를 내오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았나. 사실 각 언론사마다 편집 위주 되게 그 받아쓰기 이런 형태로 흘러가다 보니까 유권자 입장에선 매우 아쉬운 부분이 컸다. 그래서 다음 이런 어떤 평가를 근거로 해서 이후 이제 선거 보도는 그런 부분이 개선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모니터 결과를 가지고 대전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얼마 전에 이제 결과를 이제 발표하는 그런 포럼이 있었거든요. 제가 이 부분을 좀 공식 제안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참석했던 충청투데이 측에서 어떤 대답을 했냐면은 언론사 간의 뭐 경쟁 체제도 살짝 언급이 됐고 또 서로 이제 추구하는 방향도 살짝 다르긴 하지만은 좋은 제안 같다면서 한번 고려해보겠다, 검토해보겠다 이런 의견을 좀 전해줬고요. 그거 말고도 이제 뭐 우리 중계식 보도 여러 가지 그런 현상에 대한 비판을 많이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좀 불만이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김종천 그 전 대전시의회 의장이죠. 현재 대전시 전 의장이죠. 현 대전시의회 의원입니다. 이제 곧 임기가 종료가 되면은 이분 이제 야인으로 돌아가시는데 이분이 그 허태정 후보 캠프에 뭐 합류했다 이런 보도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뭐 그리고 나서 뭐 선대위원장을 맡기로 했다 아니다 뭐 이런 얘기들만 나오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대전시 의회는 대전시정을 견제 감시, 그러니까 시민을 대신해서 그런 역할을 수행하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그곳에 있는 사람이 그 자신이 견제 감시해야 될 사람의 선대 캠프로 들어갔다라는 거에 대해서 어떠한 비판 기사도 볼 수가 없었어요.
그것과 관련해서 제가 좀 생각나는 게 옛날에 그 김소연 의원이 문제 제기를 했던 건데, 대전시의회 의원들과 교육청 집행부가 같이 연수를 가서 원안가결 뭐 이런 건배사를 제안해가지고 심각하게 좀 문제가 된 적이 있거든요.
대전시장도 그때 같이 갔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심각한 게 어쨌든 의회는 입법기관이고 집행부를 비판 견제 감시하는 게 본연의 업무잖아요. 근데 그 임무를 망각을 하고 마치 집행부랑 짜고 치는 것처럼 비춰지는 것은 상당히 좀 실망스러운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김종천 의원 관련해서도 언론에서 전혀 그 부분에 대한 문제제기가 없는 것은 저는 반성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게 그 정치 민주화 차원에 봤을 때 사실은 이제 대통령과 국회의 관계는 그나마 국회가 이제 대통령이나 행정부를 감시하고 뭐 견제한다 이 부분이 지금 확립이 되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과거에 우리 민주화 이전에는 거수기 역할 정도로 생각했었는데 지방 정부의 수준이 아직 거기에 좀 머물러 있는 게 아닌가. 그리고 게다가 지방 언론 역시 그냥 뭐 같이 같은 편 아니야? 뭐 같이 짜고 치는 거 아니야? 뭐 이 정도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우리가 그 감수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민감함 이런 것들이 떨어져서 그 비판조차도 하지 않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도 아닌가. 그런 점에서 이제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비판해주고 그러면 아 맞다. 원래 의회와 시장은 서로 견제 감시의 어떤 그런 기관이지 라는 어떤 그런 의식들을 자꾸 우리가 더 많이 얘기해야지만이 언론들도 그 부분에서 문제의식을 갖고 좀 더 이렇게 냉정하게 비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아마 이게 현재 우리 지방의회의 그 민주주의 수준이 아닐까 싶어서 좀 안타깝고 아쉽습니다.
이게 정말로 이번에 지방선거 뭐 많은 분들이 공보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시장 공약과 그 구청장 공약과 시의원 공약과 구의원 공약이 거의 비슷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시장과 구청장은 어떤 일을 해내겠다라는 게 공약이 된다라면은 뭐 개발 사업이든지 뭐든지 간에 의원들은 그런 거를 견제 감시하고 시정 구정을 꼼꼼하게 살펴보겠다가 공약이 돼야 되는데 그 구분이 없거든요. 그럼 언론이 그런 거 지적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특히 이제 이번에 뭐 서구청이었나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는 원팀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같은 당 안에서 구청장과 구의원들이 함께 선거운동을 하고 공약도 함께 담겠다. 이거를 잘하는 걸로 이렇게 보도를 하고 천명하고 그랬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그 물론 뭐 이게 자체 뽑는 것 자체의 그 한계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점에서 이렇게 정당 추천제고 이거 하다 보니까 그 구조적인 문제 부분에서도 그것들을 어떻게 좀 해결해 나갈 것인 건가. 정말 그 말씀하신 것처럼 견제와 감시의 그 의회 본연의 역할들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살려나갈 것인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뭐 정치인들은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원팀이든 뭐든 간에 같은 정당끼리 협력해서 시너지 효과를 노리면서 뭐 선거운동 하는 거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보는데, 문제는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건 언론이잖아요. 언론의 사명. 그러면 이게 아무도 문제제기를 하지 않으면 아 원래 그런가 보다. 시장, 시에서 하는 일과 뭐 시의원이 하는 일이 별반 다르지 않고 어차피 같은 정당이면 같은 색깔로 가는 거다. 이게 유권자의 머릿속에 이게 고착화돼버리면 문제의식 자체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언론이 그 역할을 해줘야죠. 이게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다.
도대체 시의원, 구의원의 위상은 뭐고 집행부서가 해야 할 일 뭔지 명확히 구분해주고 그게 잘 안 됐을 때 따끔하게 언론이 질책을 해줘야 이게 바뀌는 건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유권자의 입장에서는 좀 표현이 그렇지만 속수무책으로 아, 이게 원래 관행이고 그냥 그런가 보다. 어찌 보면 민주시민 의식이 고양되는 기회 자체를 박탈당하는 거죠. 그건 좀 큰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대전 충남 민언련의 모니터 위원들께서는 모니터 총평, 뭐 사실 그 세세한 내용들은 각 언론사별로 저희 모니터 보고서 발표된 보고서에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종합적인 얘기는 지금 나온 얘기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취재를 많이 하고 또 공약 검증과 후보자 검증에 좀 더 기자들이 발품을 팔았으면 좋겠다. 그냥 선거대책위원회에서 보낸 보도자료나 아니면은 뭐 판세, 아니면은 뭐 서로 싸움하는 거 이런 것만 보도하지 말고 정말 시청자, 유권자, 청취자 혹은 독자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기에 언론이 더 노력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두 분이 보시기에는 그냥 우리가 점수를 총점을 매기자고 한다면은 뭐 각 언론사 사실 다 비슷비슷한데 우리 지역 언론들의 이번 선거 보도, 지방선거 보도 관련해서 평점을 어떻게 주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C0.
<laughs> 아, 난 점수 매기는 건 너무 잘 못해서 해봐요. 네. <laughs> 비의원께서 점수 주시죠.
비위원이니까 B 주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게 그 비교 기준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그 절대 또 기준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어디다 놓고 그 점수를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절대치에 놓고 보면 사실 한참 많이 부족한데 또 지방 언론의 뭐 한계라든가 뭐 여러 가지 또 여건을 고려하면 이 정도 했으면 됐어, 아니면 이 정도는 더 잘해야 될 거야 라는 어떤 그런 의미로 B0를 주는 것들이 조금 더 잘할 수 있다, 잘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측면들, 그리고 이제 더 잘할 수 있으면 이제 사실은 더 크게 또 기대를 하면 사실 더 점수가 좀 짜일 수 있는데 어쨌든 또 지방 언론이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일단은 B0로 출발하겠습니다. 예.
저는 일단 굳이 꼭 점수를 줘야 된다고 하면 한 C 플러스 정도 저는 좀 후하게 주고 싶고요. 왜냐면 오늘 우리가 너무 부정적인 얘기만 해서 그런데 좀 긍정적인 면도 좀 보여요. 예를 들어서 중부일보 같은 경우는 우리 일꾼이라는 기획보도를 해서 특정 후보를 놓고 뭐 서로 이렇게 막 싸움 붙이고 이게 아니라 우리 지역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시장은 어떤 사람인지, 우리는 어떤 일꾼을 필요로 하는지 약간 의제화를 시도를 했거든요. 그런 부분이 저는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금강일보 같은 경우에 아시다시피 법이 바뀌어가지고 만 18세 또 고3 학생들 중에는 이제 참정권, 이 투표를 행사할 아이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MZ세대, 이 고3 학생들의 시선으로 이 교육감 선거를 바라보는 그런 기사를 싣기도 했어요. 그런 부분 상당히 좀 긍정적이라고 보고, 또 하나는 아까 우리가 이제 공동 취재 인력풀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거기에 나아가지는 못했지만 이제 디트뉴스를 비롯해서 인터넷 신문 이 기자협회에서 공동 토론회를 이제 기획을 해서 진행을 했는데, 그때 이제 어떤 후보가 나오지 않았죠. 늦게 와서 이제 사실상 이게 빙초처럼 비춰져가지고 깜깜이 대전 교육감 선거 시민 탓만 할 수 있나 이런 보도를 했어요. 상당히 좀 경종을 울렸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가 지금 한 서너 가지 긍정적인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그런 부분에서 저는 C 플러스 정도 줄 수 있겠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뭐 선거 보도 얘기 이 정도로 하고요. 오늘 어렵게 나오셨으니까 그럼 이제 선거가 어쨌든 끝났어요. 지방선거가 끝났고 지난 그 2018년 선거와 비교해서 대전 지역만 놓고 보면요. 판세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시장이 바뀌었고요. 국민의힘으로 이장우 후보가 이제 당선자가 됐죠. 그리고 대전시 의회도 과거에 21대 1에서 지금 이제 국민의힘 18석을 차지했습니다. 거의 압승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죠? 구청장도 유성구를 제외하고 나머지 4개의 구청장 국민의힘 소속 후보들이 당선이 됐어요. 왜 이런 선거 결과가 나왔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대선의 영향을 무시할 수 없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제 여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어떤 실망감 이게 워낙 크다 보니까 반대급부로 국민의힘이 반사이익을 최대한 누리지 않았나. 특히 이 대전 충청 이쪽의 어떤 정서가 좀 대세를 좀 많이 쫓아가는 그런 경향성이 좀 있다고 봐요. 그게 최대한 반영된 결과가 아닌가 저는 일단 그렇게 봅니다.
저는 뭐 더불어민주당 지지층들이 지난 대선 과정에서 좀 실망한 측면들이 있고요. 그리고 사실은 그 대선 과정에서도 선거운동 과정에서 이른바 뭐 친이재명계와 또 그렇지 않은 또 그 부분들에서 갈등 뭐 이런 부분도 있었고, 그 앙금도 사실 좀 없지 않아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 좀 내 탓하는 측면도 있었고, 그리고 또 이제 뭐 그 공천 그런 과정에서 여러 가지 또 잡음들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악재들이 있어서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 이른바 선거를 해야 될, 투표를 해야 될 이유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국민의힘 지지층 하시는 분들은 그냥 투표를 하셨고, 더불어민주당 지지층 같은 경우는 투표를 안 하신 분들이 많고, 이번 또 지방선거 그 투표율이 상당히 낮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른바 결집도에서 많이 떨어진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또 하나 참 안타까운 사실들은 뭐 사실 그 차이가 또 그렇다고 해서 또 아주 큰 차이가 아니잖아요. 근데 의석수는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었다는 점에서 정말 그 민의를 제대로 반영하는 어떤 그런 선거 결과인 건가라는 부분에서 이른바 한 표라도 더 많은 사람이 다 독식하는 그런 구조에 대한 어떤 그런 안타까움들이 좀 있었고, 특히 이제 이번에 그 진보 정당이라고 하는 데서 많은 후보를 못 낸 것도 아쉽고, 근데 또 후보를 조금 냈는데 그들마저도 또 이번에 원래는 그 뭐 기초의회 같은 경우에 다수 선거구를 좀 이렇게 바꾸자고 했었는데, 뭐 시범적으로 했었는데 좀 성과가 있길 바랐는데 성과가 없어서 좀 너무 그 양당 그리고 또 일당 뭐 이런 식의 어떤 독식들 이루어진 점들이 정치 발전, 정치 민주화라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 상당히 좀 이렇게 아쉬운 점이 컸습니다.
그 선거제도는 뭐 이번에 뭐 득표수에 비해서 많이 가져갔다 하지만 지난번 선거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좀 보완해야 된다. 하지만은 거대 양당이 자신들의 기득권과 관련되기 때문에 자신들이 소수했을 때는 그걸 주장하지만 자신들이 힘을 가지면 또 그거 안 하잖아요. 그래서 참 이제 앞으로도 갈 길이 멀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우리 B 위원님 말씀하신 것 중에 제가 공감이 살짝 안 가는 거는 민주당 지지층들이 결집을 덜했다라기보다는 민주당 중도에 있는 분들 중에 민주당에 표를 줬던 분들이, 그러니까 그분들은 민주당 지지층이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사실 더불어민주당이 지역에서 그 뭐 시장, 구청장, 시의회, 구의회 이런 거를 지난 민선 7기 8대 의회에서 장악을 했었는데 보여진 모습들이 너무나 실망스러운 거 많았잖아요. 뭐 원구성할 때 파행이라든지 아니면 각종 또 뭐 해외 뭐 아니면은 호화 관광성 연수라든지 뭐 그런 모습들, 구태한 모습들을 그대로 답습했기 때문에 그 더 시민들의 그런 실망이 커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뭐 국민의힘이 잘해서 득표를 많이 했다라고 말하기도 또 어려워요. 그렇죠? 사실 뭐 그 민주당에 대한 실망에 대한 반대급부가 더 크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민선 8기 어떻게 전망하세요?
민선 8기 일단은 뭐 새 당선자가 워낙 그 뭘 하겠다는 게 많잖아요. 뭐 이렇게 뭐 만들겠다는 것도 많고, 그래서 그 부분들이 과연 실현될까라는 부분들, 또 뭘 하겠다는 거에는 사실 또 이른바 업자들이 꼬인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여러 가지 뭐 부정이니 추문이니 또 이런 일들이 벌어져서 혹시나 과거 회귀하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우려가 있는데, 어쨌든 그런 우려를 잘 이렇게 극복할 수 있느냐, 그런 그 실수를 다시 되풀이하지 않아야겠다. 뭐 본인이 뭐 잘 알고 계시니까 그 부분에서 뭐 그런 뭐 오류를 뭐 범하지 않겠죠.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이렇게 듣다 보니까 비위원께서는 거의 뭐 정치평론을 하셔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laughs> 상당 부분 이렇게 깊이 있는 분석을 해주신 것 같고요. 사실 저는 민선 8기 시장이나 교육감이나 둘 다 별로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일단 대표적인 예로 이제 보문산 그 허태정 후보 같은 경우에 이제 시장 시절에 고층전망대 이제 세우겠다. 그리고 이제 뭐 케이블카라든가 이런 부분은 이제 다 추진하지 않는 쪽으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제 이장우 당선인은 그걸 뒤집어가지고 고층 전망대는 오히려 실효성이 없어서 폐기하고 이제 뭐 모노레일이나 다른 쪽에 더 큰 개발을 추진하겠다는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전 집행부의 반대로만 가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중앙에서도 그렇고 지역에서도 그렇고 좀 많이 나타나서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교육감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이제 3선을 하셨잖아요. 뭐 여러 가지 성과도 물론 있었습니다만, 우리가 오늘 계속 이야기하는 게 이제 양당체제 뭐 이런 얘기 했지만 교육감 선거는 정당이 없고 오로지 그냥 이름 석자 보고 찍는 그런 선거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직 프리미엄이 상당 부분 인지도가 높은 분이 절대 유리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제 기대를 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리는 근거는 그분이 그동안 8년 동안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면들이 더 컸다. 예를 들어서 뭐 청렴도 6년 연속 뭐 최하위권을 형성을 했다거나 혁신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나머지 앞으로 4년도 반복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솔직히 시장이나 교육감이나 크게 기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대전시 교육 같은 경우는 눈치 보기라고 <laughs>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은 뭐 또 뭘 치고 나간다거나 뭐 혁신적인 모습을 보인다던가 이런 거 없이 뭐 좋게 말하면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뭐 이런 부분들인데, 좀 하나 우려되는 부분들은 이번 뭐 새 정부 들어서서 그리고 또 뭐 부산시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일제고사 부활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런 점에서 어쨌든 우리가 창의성 교육으로 가고 뭐 21세기형 교육을 얘기하는 어떤 그런 시대에 뭐 이른바 그 학력 뭐 기초부진 학력을 빌미로 해가지고, 그러면 기초부진 학력을 갖고 있는 친구들에 대해서만 사실은 더 많이 지원해주고 그들을 더 교육하고 이런 방안이 마련되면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냥 또 입시에 또 줄 세우기 어떤 그런 열풍으로 그 몰아가는 것 아닌가. 그래서 뭐 줄 세우기는 안 하겠다고 하는데 시험 보는데 줄 세우기 안 할 수가 없죠. 근데 이제 대전 같은 경우에 그런 부분에서 그냥 은근슬쩍 거기에 또 이렇게 줄 서지 않을까라는 부분에서 강단 있게 뭘 하지 않을 것 같다는 어떤 그런 우려 부분도 있고요. 또 삼선이다 보니까 이제 끝이잖아요, 쉽게 말해서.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무 하지도 않고 안 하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있다 가는 건 아닌가 싶어가지고, 어쨌든 그 4년이라는 그 상당히 소중한 그 시간이고 그 사이에도 우리 아이들이 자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인데, 어쨌든 간에 그 끝 마무리를 좀 잘 하신다는 어떤 그런 의미에서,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이제 생각하지도 않으셔도 되니까 교육 철학을 좀 이렇게 분명하게 좀 이렇게 내세우는, 그래서 뭐 중간놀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좀 이렇게 뭐 이렇게 활동하셨던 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놀이 중심 뭐 그런 프로그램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이렇게 확대해서 정말 어린이 청소년들 인권, 그들이 진짜 학교에서 밝고 활기차게 뛰어놀고 우리 언론들이 좀 이렇게 뒷받침해주는 그런 교육이 될 수 있도록 교육감님이 남은 그 임기를 좀 이렇게 쏟아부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저는 가져보겠습니다. 저는.
저도 바람은 있습니다. 네.
행정의 연속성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사실 대전시 교육감은 지금 3선째니까 연속성이 있을 것 같고요. <laughs> 반면에 대전시정은 이제 시장이 바뀌면서 이제 큰 줄기들, 뭐 지금 최근에는 트램을 전면 재검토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부터 해서 온통대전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사실은 그 현안 하나하나가 그 시민들에게 미치는 그런 여파가 상당히 심한데, 그러면서 점점 이제 그 갈 방향을 잃고 오히려 이제 갈등 내지는 또 표류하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민선 8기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시민사회도 잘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저희 대전충남 민언련에서도 민선 8기 그리고 제9대 지방의회가 제대로 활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언론이 잘 감시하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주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민언련에서요, 이번 달에는 언론계에서 활동을 하다가 정치권으로 흘러간 인사들을 지금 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조사 결과가 취합된 대로 여러분들께 언론뚱땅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바쁘신데 나와주신 저희 대전충남민언련 모니터 위원 두 분, 네, 이분들 사실 실체를 아시면 다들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저는 한 달 정도의 저희 휴방 기간을 거쳐서 아힘 시즌 15때 보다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시 돌아온 동안 건강히 계십시오. I'll be back.